서울에 왜 이렇게 참새가 많아? 참새떼들이 꽤 있네. 어? 아, 서울에 참, 참새가 이렇게 많어. 어? 시골도 아니고. 응? 논에서 저 봐, 새, 새떼, 참새떼, 옛날에 저 봐, 저 벼, 벼 짜먹는 참새떼 쫓는, 어?
여보 해도 조만간 철거할 거거든.
그런, 그런 일들 했더라는데, 어?
여기 다 조금만 잘라내고 여기 헬기가 좀
참새떼. 참새떼가 이렇게 꽤 있네.
잘 바가지 바지가
어, 참새떼가, 어, 시골에서, 시골 논에서 참새떼 쫓던 일이 생각나네.
끝나고 다 철거.
하여간 여기 운동시설 있고, 어, 지금 운, 저 뭐야, 여기는, 어, 아까는 여기서 김이 모락모락 솟, 솟아올랐는데, 지금은 김이, 어우, 여기 지금, 저 뭐야, 작업하네, 뭔가. 여기는 저 태영, 저, 방송인 아파트. 어, 이 빌라, 이거 빌라도 언젠가는 개선이 돼갔지. 아, 뭐, 뭔가 저 작업을 하네. 그럼 안녕!